난 뛰었어.
자, 마지막 소행성 이글이글. 이게 마지막이겠지?
아니,
아니 아니 보, 대장 말고.
대장 말고는 탈 수 있어. 조종할 수 있어.
어, 나 얘.
올! 가라!
달려라. 오.
엄청 빠르다.
달려. 달려, 그냥 달려. 달려, 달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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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달려, 달려. 어, 저 안에 뭐 먹는 거 아니야, 이것들? 저것도 어떻게 먹어? 어, 무슨 방법 있을 것 같은데, 안쪽에 저거. 미끄러져 내려가나?
이게 미끄러져
여기, 여기서 먹나? 아, 여기서 먹네.
여기서 나 뭐지?
자, 여기서는, 어, 열쇠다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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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피해.
여기.
피해.
헐.
오른쪽, 오른쪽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. 왼쪽, 오른쪽.
어?
오, 이제 죽었다.
어, 아빠 쟤 안 해도 돼.
열었다.
이미 있어, 나는. 이미 쟤 있어, 우리.
얘 살려야지.
세 번.
자,
드라미 나 안 할 거야.
응?
내 X 버튼.
자, 달려. 빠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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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다. 다. 달려.
네?
달려.
어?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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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그냥 달려. 필요 없어. 다 필요 없어. 달려.
나 하고 싶었는데.
어, 뽀뽀뽀뽀뽀뽀, 너 필요 없잖아. 들어가. 보스지?
아, 아직 아니야. 어, 보스다.
보스네!
아직 아닌 것 같았는데.
얘 누굴까?
이게 불.
아하핫!
아하. 어, 아무도 불 없는데.
얘 누구야?
다행이다.
플랑베르즈. 자마 하트를 찾고 있었는데 또 너를 만나게 될 줄이야. 이건 분명히 나의 기도를 신이 들어주신 거야. 우와! 불타오르네. <laughs> 각오해라. 동글동글한 핑크 녀석아.
<laughs> 아빠 윙크 여자가.
이번에야말로 하이네스님을 위해. Yes, Highness. 너를 잿더미로 만들어줄 테다. 다가오는 어파 플라베로즈. 공격해, 공격해!
막 바닥에서 색칠해놔!
공격해! 나 아빠 어딨냐? 아, 저기 있어.
아, 그림 그려?
어어어어. 어어어어.
감사합니다.
공격해, 공격해.
뭐 몬스터를 소환,
어디냐?
몬, 몬스터를 소환하지 않아, 너는?
자. 자, 자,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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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공격, 공격. 찾아봐, 찾아봐. 어, 어.
밑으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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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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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빨리 공격해.
아, 가라!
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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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지금이야, 지금이야. 빨리 공격해, 빨리 공격해. 지금 공격해, 빨리 공격해. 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 성공. 춤춰야지 이제. 춤출 준비해. 준비.
난 먼저 춤추고 있었는데, 디디리 디디, 디디리 디디, 디디리 디디, 디 해! 나 머리 묶고 있다.
응?
여기, 나 미지 와가 푹푹.
또 점프하나? 오! 아, 아깝다. 하나 남았다.
방금 그 퍼즐 아니야? 목목 퍼즐?
어? 점프 안 하네, 여기는. 다 깼어. 오. 뭐야.
길이 열어줬다.
이제 뚫렸어, 보스. 마행성 자마로아? 어? 여기서 보스한테 가는 건데 이거 뭐야?
아무것도 없는 거야.
마지막 보스는 다음을 위해 남겨두자.
왜?
어?